오늘은 오징어 감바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청양고추는 송송 썰어주세요. 홍고추는 반으로 자른 후 송송 썰어주세요. 오징어는 내장을 뺀 후 씻어 링 모양으로 썰어주세요. 올리브 오일 다섯 큰술 넣어주세요. 간마늘 두 큰술 넣어주세요. 마늘을 볶아주세요. 페페로치노 홀 넣고 볶아주세요. 썰어둔 오징어를 넣어주세요. 꽃소금 삼분의 일 큰술, 후춧가루 약간, 레몬즙 한 큰술 골고루 볶아주세요. 홍고추, 청양고추 넣고 볶아 마무리해주세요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